사랑하는 애국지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오늘자 기사로 이재명 대통령께서 방일 활동을 하면서 일본 정상 사나에 다카이치 총리와 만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앞서 이재명 정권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검찰개혁, 사실상 그 이전부터 문재인 정권 시기 때부터 계속 진행되어 왔는데, 이 검찰개혁에 대한 후속 논의 관련해서 민주당 일각에서 이견이 나오고 있고, 이를 통해서 당 내에서의 어떤 의견 조율이 어렵다는 그런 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또한 정당 내에서의 어떤 의견을 최대한 심사숙고하여 충분한 논의와 숙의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정부에서 즉각적으로 검토할 것이다, 적용할 것이다. 정당에서 나오는 그 의견, 최종적인 의견을 정부는 즉각 수렴할 것이다. 이러한 뜻으로 기사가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사를 보면서 좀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검찰 개혁이라는 것 자체가 정당 내에서 자체적인 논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정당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 중에 국회의원이 있을 수 있고 또는 그 국민인 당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어떤 의견이나 수렴을 하려면 정당이 아니라 국회에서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왜 그들은 국회가 아니라 정당 내에서 이루어진 의견을 나중에 대통령한테 즉각적으로 보고하고, 대통령은 국회에서 나오는 의견이 아니라 정당에서 나오는 의견을 수렴하라고 할까요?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정당에서 나오는 의견은 나중에 국회를 통해서도 자유로운 그런 대화의 장으로 이끌어서 그렇게 의견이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 국회에서 나오는 의견을 나중에 대통령을 통해서 이게 정부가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어야지 제대로 된 법치 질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국회는 빼고 당이 정부를 통한 당정의 관계로 익숙해지게 하는 것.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공산당의 체제가 그렇습니다. 공산당의 최고회의나 공산당의 내부 각료회의 같은 그러한 경우에는 당 내에서의 결정을 대통령한테 그 주석한테 전달해가지고 시진핑한테 전달해서 그 중국 정부가 시행을 하는 건데, 결국에는 정부 위에 당이 있는 것처럼 당에서 결정은 정부가 따른.